2차에선 시작하겠습니다. 소님 나와주세요. 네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헝헝, 소고기 정말 멋있어. 잘생겼어. 정말 멋있지. 당연하지. 소니까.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어서 탈락입니다. 아이, 어떻게 자기 자랑만 할 수 있어. 흥? 힝. 아쉽게 탈락됐다. 흐흐흐흐흐흐. 아, 왜 이렇게 탄 냄새가 나지? 어우, 왜 이렇게 난로가 붙는 거 같냐? 어우, 따뜻해. 아, 왜 이렇게 뜨거워지지? 아우, 뜨거, 아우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겁다. 아, 너무 뜨거워. 내가 죽다니. 근데 내가 Requiem FC보다 한 살이 많았구나. 그렇습니다, 형님. 제가 오늘 알았습니다, 형님. 이제 소미더머니 시리즈가 아예 끝났습니다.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상한 인간이란 것이 나올 건데요. 한번 그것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리고 TV나무님 감사해요. 그림 아주 나이스 뿅!